샬롬. 저는 1주년 기념예배에 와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래됐지요. 참 감격적인 순간이었어요. 성남에서 이곳 끝과 끝인데 또 저를 초청해 주셔서 그때 와서 하나님과 화목하라, 그리고 평안하라, 이런 말씀을 선포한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11주년인데 작년에 또 역시 초대를 받아서 작년에는 권면, <clears throat> 인내하라, 오늘 또 권면을 받았는데 오늘은 축사가 같이 좀 해달라고 하는 부탁, 부득이한 목사님들이 못 오셔서 제가 축사를 합니다. 두 개 다 합해서 5분 내로 끝나겠습니다. 예, 교회가 지금 점점 <clears throat> 작은 교회들은 없어지고 있어요. 큰 교단에서 조사한 걸로 보면 20만 명 이상이 안 나오고 있다. 신문에서, 기독교 신문에서 제가 본 겁니다. 참 어렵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견디기가 어려워. 월세니 뭐니 여러 가지가 어려워. 그런데 우리 박금옥 목사님은 워낙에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크시고 또 본인이 달란트도 있고 그래서 잘 해 가시는 걸 볼 때 옆에서 이 할아버지가 볼 때 잘하고 계신 거 박수로 우리 축하합니다. 앞에서 또 총재님이 다 하신 속에 그런 얘기가 다 들어요. 4, 4, 5 인권 뭐 다 축하합니다. 그게. 그래서 80이 다 되다 보니까 <laughs> 저도 여러분들에게 뭘 권면해야 되나. 다 목회자들이니까 거의 90%가 사도 바울의 기도 부탁을 묵상하면서 제가 깨달은 것을 요약해서 권면하고 싶습니다. 에베소 6장 19절에서 20절인데 사도 바울이 기도를 부탁하는 말씀인데, 또 나를 위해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아멘.
말씀을 주사. 말씀을 받아서 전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설교 잘 들으셨죠? 말씀을 받은 설교하고 그냥 작성한 설교하고는 차이가 나요. 딱 들으면 벌써 딱 알게 돼 있어요. 한 40년 전하고 가르치다 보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그냥 열립니까? 성령의 역사. 성경 전체가 성령의 역사이기 때문에. 디모데후서 다 나와 있잖아요. 3장 15, 16, 17. 네. 그래서 성령의 역사가 바로 입을 열려 복음의 비밀을 고린도전서 1장 18절 믿는 자들에게는 우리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믿지 않는 자들이 볼 때는 미련한 진리로 보는 것이죠. 진리로도 안 보여요. 무슨 이런 얘기가 있나 그러죠. 그러나 복음의 비밀은 십자가와 부활인데 그 복음의 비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부활, 그분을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전하게 해달라 그랬어요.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이 담대히 전하게 기도를 부탁했다는 것은 우리들은 그거 얼마나 기도를 많이 해야 되겠어요. 배후의 기도가 굉장한 영향이 있습니다. 저도 어머님이 기도를 88세까지 해주셔서 전국을 좁다 하고 다니고 한 것이 오래됐습니다. 2000년, 2005년도까지는 그랬는데 지금은 뭐 소리 없이, 소리 소문 없이 그냥 조금 다닙니다. <laughs> 이제 할아버지니까 좀 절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기도가 어머니 돌아가신 후에 제가 느껴요. 역시 이 세상에서 최고의 기도는 어머니의 기도, 그 다음에 아내, 그 다음에 여선교 회장, 뭐 전도사, 이렇게 지인들. 그래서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20절에 그렇게 됐어요. 아, 그 2000년 전에 사도 바울이 목숨 걸고 복음 전한 양반이 나를 위해 기도할 때 제발 내게 말씀을 주고 입을 열게 하고 복음의 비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히 전하게 해달라. 얼마나 훌륭한 기도 부탁을 했는가 생각됩니다. 예배의 중심은 설교가 돼야 되고 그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가 돼야 합니다. 맞으면 아멘! 할렐루야! 반드시 예배의 중심은 설교가 돼야 돼요. 설교를 죽었으면 그거는 뭐 끝난 거예요. 핵심이 또 살아있어야 돼요. 바로 복음의 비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선포자가 항상 부족한 걸 알아야 돼요. 바울처럼. 항상 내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미련하고 죄인 중에 괴수고 뭐가 이런 말만 하잖아요. 그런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배우고 연구하는 일에 전심전력해야 돼요. 목사는 숨지는 순간까지 연구를 해야 돼요. 성경이 내 머리맡에 또 손에 있어야 돼요. 저도 오늘 여기 올 때 욥기서에서 한 10장 정도 읽고 왔어요. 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가는데 말씀을 좀 먼저 읽어보고 기도하고 가야죠. 그래서 한 4시 몇 분에 일어나가지고 묵상을 좀 했습니다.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뭐라 했어요? 마음을 연단하느니라. 연단은 많이 받을수록 좋습니다. 고난의 가치가 있습니다. 연단을 받아야 설교가 살아요. 설교가 살아요. 연단에 관한 건 얘기 안 해도 잘 아실 테니까. 설교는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다. 할렐루야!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진리의 바른 해석과 전달이 필요합니다. 바르게 해석해서 바르게 전하라. 내가 사탄의 공격 대상 제1호라 이렇게 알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어제부터 조심했어요. 오늘 여기 못 가게 하는 일이 생기지 말게 하옵소서. 제가 또 아는 여자 전도사님이 뭐 전화가 오고 그러는데 나 바쁘다고 끊었어요. 왜? 대화를 하다 보면은 또 길어지겠어요. 그 경험에서 오는 건데 베드로전서 5장 8절 이하에 근신하라 깨어라 우는 사자같이 우리를 삼킬 자를 찾는다고 그랬는데 목회자들이 근신하고 깨어있지 못하면 꼴불견이 됩니다. 꼴불견이 돼요. 제가 40여 년 목회하면서 느낀 거예요. 부흥사 25년 느낀 거예요. 부흥사, 신학교 교수, 좋다는 건 다 해봤는데 지금도 하고 있어요. 지금은 뭐 학생들 가르치는 일만 하고 있는데 항상 깨어 있어야 한다. 회개하고 기도하고 말씀으로 늘 무장하고 사명을 감당하는 나의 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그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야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사도행전 20장 24절 사도 바울의 고백. 감사합니다. 할렐루야.